안녕하십니까, 차구영 목사입니다. 오늘은 무익한 말에 대하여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눌 때 함께 큰 은혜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성경에 보면 마태복음 12장 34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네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네 말로 정죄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자, 그럼 여기서 무익한 말이란 무엇일까요? 무익한 말. 무익한 말 하지 마! 심판받아! 뭐 이렇게. 그럼 이 무익한 말이라는 게 뭘까요? 사람과 사람과의 말에서 이루어지는 것이 무익한 말일까요? 세상에 대한 말일까요? 무익한 말이 뭘까요? 사람들은 인생살이가 힘들면 하나님을 부인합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향하여 말할 때 생각해야 되고 신중해야 되고 조심스럽게 말해야 합니다. 사람들 힘들면 말하죠. 하나님 어딨냐고. 하나님이 밥 먹여주냐고. 하나님을 원망합니다. 하나님을 욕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하나님 봤어? 이렇게 말. 하나님 있으면 보여줘. 이럽니다. 함부로 하나님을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말하는 선과 악은 세상의 잣대에서 보는 착할 선, 악할 악, 그런 선과 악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선과 악은 하나님의 의도에서의 선과 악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가 이 세상 삶 속에서 착한 일, 나쁜 일 한 자에게 생명의 부활, 심판의 부활 이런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은 예수입니다. 생명입니다. 진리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악은 마귀입니다. 흑암입니다. 그래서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생명의 부활로, 마귀에게 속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심판날에 신문을 받는 무익한 말은 불신자들에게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구원을 받은 자와 예수 믿고 성령을 받은 성도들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을 받지 못한 자들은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입니다. 예수를 믿지 않는 자들은 이미 뭘 받은 자들이에요? 심판을 받은 자들이에요. 심판을 받은 자들의 말은 하나님의 저울대에 절대로 올라가지 않습니다. 왜요? 이미 심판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이런 말씀이 어디 있어요? 요한복음 3장 18절에 있어요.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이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무익한 말, 예수님이 하신 이 말씀은 심판대에 한번 올라가는 사람을 향하여 하는 말씀입니다. 심판대에서 한번 판정을 받아야 하는 말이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무익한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말씀은 자의로 하신 말씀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죠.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에 하신 말씀은 자의로 하신 말씀이 아니라 아버지의 명령을 그대로 전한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2장 49절에 보면 내가 내 자의로 말한 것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나의 말할 것과 이를 것을 친히 명령하여 주셨으니 나는 그의 명령이 영생인 줄 아노라. 그러므로 나의 이르는 것은 내 아버지께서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이르노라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말할 때는 신중하라는 것입니다. 조심하라는 겁니다. 생각해서 말하고 예수 안에서 말하고 성령의 인도를 받으며 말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과 구원받은 사람, 성령 받은 사람, 귀한 사람이죠. 성령까지 받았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구원받은 신자와 성령 받은 성도가 하나님을 향하여 말할 때 뭐하라? 조심하라. 어떻게 하라고요? 신중하라. 어떻게 말하라고요? 성령으로 말하고. 어디서 말하라고요? 하나님 앞에서 말하는 것처럼 말하라. 마지막 심판날에 네가 한 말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라. 이 말씀 뭐야? 신문을 받는다? 안 받는다? 받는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하나님 앞에서 말을 할 때는 하나님 앞에서 하는 겁니다. 정말 정말 믿음의 말을 하는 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차구영 목사입니다.